오늘은 애완동물 첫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애완동물의 의미를 정확하게 정리해보고 애완동물을 특성에 따라 분류해봅니다. 또 동물이 인간에 의해서 가축화된 역사를 알아보고 애완동물을 기르는 것의 의미는 무엇인지 정리해봅니다. 애완동물을 기르기 전 고려해야 할 사항, 그리고 애완동물의 식욕화와 동물 복지에 대해서도 이 시간 차분히 알아봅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번에 애완동물을 같이 공부하게 된 방송대 농학과의 이효원입니다. 우선 이번 강의에 쓰일 교재는 2008년에 다시 개정된 그 애완동물학이라고 하는 교재를 가지고 공부하기 때문에 그 교재를 반드시 구입해서 보시도록 하는 것이 좋겠고요. 이 애완동물 교재는 개를 중심으로 해서 햄스터라든가 관상어 이런 것들이 주로 다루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주는 그 개가 되겠습니다. 본 애완동물학을 공부하면서 여러분들이 어떤 참고도서를 구입해야 될까 많은 걱정을 할 수 있을 텐데, 참고도서는 실제로 시중에 대형 서점에 가보면 애완동물에 관한 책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만은 대학 교재 수준에서 출판된 것이 많지 않기 때문에 가능하면 교재를 중심으로 해서 공부하시도록 하겠습니다. 본 강의는 교재에 나와 있는 애완동물에 대한 것뿐만 아니라 기타 애완동물의 상식이라든지 애완동물의 생로병사라든지 등등에 관한 여러 가지 재밌는 코너도 같이 강의가 진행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다른 강의와는 달리 지루하지 않은 상태에서 그 강의를 들을 수 있을 것으로 기대를 합니다. 자, 그럼 먼저 애완동물의 의미와 분류에 대해서 알아보겠는데, 우리가 애완동물을 최근에는 두 가지 의미로 쓰는 것 같습니다. 첫째는 애완동물이라는 말과 두 번째는 반려동물이라는 말이 있는데, 애완동물은 사랑스럽고 귀여운 동물, 그래서 작다, 그리고 사랑스럽다, 접촉할 수 있다.
보통은 그 애완 토끼라든가 관상어라든가 관상조 뭐 이런 것들을 우리는 애완동물이라 이렇게 말하고, 대신에 크면서 오래 살 수 있는 것, 그리고 인간과 접촉해서 어떤 감정의 교류를 나눌 수 있는 것, 이런 것을 우리는 그 반려동물이라고 이렇게 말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특히 그 반려동물이라고 말할 때는 개를 말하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 아시는 대로 개는 수명이 대략 한 14년 정도가 되기 때문에 정말로 개 같은 경우에는 인간과 반려하면서 지낼 수 있는 동물이기 때문에 이런 반려동물이라고 하는 그런 의미로 해서 쓰고 있다고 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알아두시고요. 두 번째로는 애완동물의 분류입니다. 여러 가지 분류 방법이 있겠습니다만은 동물학적으로 볼 때 크게 애완동물은 포유동물, 파충류, 양서류, 어류, 설치류 해서 대략 한 7가지 종류로 해서 분류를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가장 그 대종을 이루는 것은 개가 속해 있는 소위 포유류로서 그 햄스터라든가 고양이라든가 이런 것이 되겠고, 여기에서는 개하고 햄스터, 고양이 이것이 주로 그 포유동물에 속하는 것이 되겠고, 파충류로 해서 뱀 같은 거 이런 것을 그 기르는 사람도 또 많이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 조류로서 각종 그 새가 되겠는데, 특히 십자매라든가 혹은 그 장미개라고 해서 꼬리가 긴 닭 이런 것들도 기르고 있고, 그 밖에 그 어류로서 관상어를 기르는 그런 경우, 또 쥐를 기르는 경우 뿐만 아니라 최근에 와서는 그 곤충으로서 우리 교재에서도 다루게 되는 사슴벌레를 비롯한 여러 가지 곤충도 기르고 있고, 우리나라에서는 지자체에서 이런 그 곤충을 테마로 해가지고 여러 가지 그 쇼라든가 이런 것을 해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모이는 그런 경우를 많이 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애완동물을 분류하면서 이렇게 그 동물학적 분류를 해봤는데, 다음에 생각할 것은 수명에 따라서 분류해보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교재는 그 편리상 단명동물, 중간 수명동물, 장수동물 이렇게 나누어 봤습니다. 그래서 단명동물이라고 해서 교재 보면 금붕어 같은 것은 이제 수개월에서 수년 살고 있죠. 즉 우리가 어항에서 기르는 작은 금붕어는 뭐 수개월이나 1년 살지만, 금붕어도 그 1m 혹은 90cm 이상 되는 이런 대형 금붕어는 수년 동안 삽니다. 기타 그 해수어도 2 내지 3년 살고 있는데, 이렇게 오래 살기 때문에 단명 동물이라고 분류한 거는 약간 그 오류가 있습니다만, 그 많은 동물을 분류하다 보니까 이렇게 이제 분류를 해 본 겁니다.
중간 수명 동물로서는 대략 3년에서 약 20년 정도 사는 동물을 중간 수명 동물로 이렇게 분류를 했습니다. 그래서 뭐 친칠라라든가 왜소형 토끼라든가 그 다음에 햄스터 같은 거, 그리고 쥐라든가 앵무새 이런 것들은 대략 3년에서 20년 정도 사는 이런 동물로 해서 중간 수명 동물로 봤고, 장수 동물은 100년 이상 사는 동물입니다. 사람이 보통 한 80세를 산다고 하면 사람보다도 약 20년 더 사는 것인데, 대표적인 것이 그 상자 거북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뱀 같은 것도 실제로는 상당히 오래 살아가지고 25년 이상 사는 것으로 되어 있고, 뭐 개구리 같은 것은 3년에서 5년에서 13년 정도 사는 것으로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가 그 사람이 현재 기르고 있는 이런 동물은 애초에는 사실은 자연계에 있던 것이고, 이것을 이제 인간이 축화시켰는데, 축화시키는 과정에서 가장 오래된 것이 그 개로서 약 12,000년 전에 인간에게 축화돼서 기르기 시작했다 하는 것이 축화의 역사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그 축화의 역사를 VCR로 해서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개, 소, 닭 같은 가축들도 처음에는 야생에서 살았던 동물이었습니다. 그러다가 인간에 의해 길러지고 먹이로, 이동수단으로, 그리고 작업의 도구로 이용이 됐습니다. 동물의 축화 역사, 어떻게 될까요? 개의 가축화는 상당히 오랜 역사를 지니고 있습니다. 이미 기원전 만년에 인간에 의해 길러지게 됐죠. 양과 염소는 기원전 8000년, 소와 돼지는 기원전 7000년에 가축이 됐습니다. 낙타과에 속하는 동물인 라마는 기원전 5000년경에, 그리고 말, 낙타, 아시아 물소, 당나귀는 기원전 4000년에서 3000년경에 인간에 의해 길들여졌습니다. 기원전 2000년 이후엔 닭과 고양이, 거위, 금붕어가, 그리고 기원전 1000년 이후엔 지보리와 토끼가 인간과 가까워졌죠. 쥐, 잉꼬, 카나리아는 기원 후 1000년이 돼서야 인간 주위에서 살게 되었습니다.
자, 축화의 역사를 잘 보셨습니까? 보시는 대로 개가 가장 오래됐다고 하는 것을 알 수 있고, 쥐가 가장 최근에 축화가 된 이러한 동물이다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애완동물을 키우는데 이 애완동물을 키우는 의미가 어디에 있을까 하는 것을 살펴볼 차례입니다. 지금부터 설명하는 것은 주로 그 개를 가지고 연구한 결과인데, 제일 먼저 청소년에게 어떤 영향을 주는가 하는 그런 내용인데요. 거기에서는 대략 정서 함양에 상당한 도움을 주는 것으로, 즉 그 애완동물을 키움으로써 정서 함양에 상당한 도움을 주는 것으로 보고 있고, 정서라는 것은 다 아시는 대로 그 기쁨과 노여움과 슬픔과 이것에 대응하는 인간의 감정 제어 능력이라고 할까요? 이런 것인데, 이러한 그 애완동물을 키움으로 해서 이런 능력의 조절이 잘 돼가지고, 그리고 나아가서 이제 진선을 추구하고 또 사랑을 이해하고 그래서 정서 함양하는데 아주 좋은 그런 효과가 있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교재에는 실제 그 실험에 대한 그 데이터도 나와 있으니까 자세한 내용은 교재를 보시도록 하고요. 두 번째는 애완동물을 키움으로써 청소년이 그 성적 향상에 도움이 됐다라고 하는 겁니다. 사랑을 알게 되고 또 감정이 정의되고 해서 정서적인 안정이 돼서 역시 그 공부에 전념할 수 있는 그러한 그 결과를 가져온다라고 하는 겁니다. 또 청소년이 이러한 그 애완동물을 키움으로 해서 비행 청소년이 되는 것을 막는다고 하는 겁니다. 최근에 우리 청소년들이 많이 하고 있는 컴퓨터 게임 같은 것은 누구나 보면 알다시피 너무 잔인하고 너무 비인간적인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개와 같은 애완동물과 같이 운동하고 밥도 먹이고 같이 자고 하면서 서로 그 사랑과 애정을 느낄 때 하나의 그 건전한 그 청소년으로서 자랄 수 있는 계기가 되기 때문에 그 애완동물을 키우면 비행을 예방할 수 있는 그런 그 방법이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또 마지막으로 이러한 그 애완동물을 키움으로 해서 생명의 경이감을 알게 된다고 하는 겁니다. 애완동물을 키우게 되면은 이제 입양을 해서 병들고 새끼를 낳고 그리고 나중에 죽는 과정, 이런 과정을 통해서 그 애완동물이 마치 자기 형제나 혹은 그와 같은 이러한 느낌을 갖게 돼가지고 결국 생명의 그 존엄성 이런 것을 깨닫게 된다고 하는 겁니다. 따라서 그 청소년들이 애완동물을 키우게 되면은 이와 같이 긍정적인 효과가 많다 하는 것이 지금까지의 연구 결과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결과와 함께 한국 사람들이 왜 애완동물을 키우게 되느냐 하는 것을 이제 조사해 본 데이터가 다음에 보시는 바와 같은 데이터입니다. 여기에서 보는 바와도 마찬가지로 청소년들이 아주 좋아합니다. 그래서 전체 가정의 32%가 자녀들의 요구했기 때문에 애완동물을 키우게 됐다. 그리고 애견을 좋아해서가 30%가 됩니다. 그래서 이와 같이 청소년들이 애완견을 상당히 좋아하기